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금양이 다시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글쎄요, 이월 말부터 시작해서 연속으로 영업일수로 거의 육 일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힘든 구간입니다. 갖고 계신 분들도 그렇고 살려고 하는 분들도 사실은 좀 망설여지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차트가 상당히 험악해 보입니다. 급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이런 종목들 여러분 대응하는 전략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물론 그전에도 그렇고 매집한 흔적이 나옵니다. 밑에서 저가 매집한 흔적이죠. 이렇게 이거 누가 매집했는지 물론 개인도 들어오긴 했지만 특수한 세력이 들어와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세력의 매집에 따라 일정한 신호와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저가 매집을 하다 상향 매집으로 바뀌는 순간 주가는 급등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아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박 대표가 오늘 영상 속에서 금양 세력들한테 여러분이 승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승률은 어느 정도 되십니까? 금양처럼 세력이 물량을 틀어주고 있는 종목들 대응이 어렵습니다. 제 박 대표가 증권시장에 들어온 게 삼십 년 정도 넘었는데 음, 제가 피비 생활도 좀 오래 하고요. 펀드 매니저 생활을 좀 오래 했습니다. 에이오엠이라죠. 옴. 운용자산 Asset Under Management 칠천억 정도까지 갔었습니다. 해외 펀드, 국내 펀드 여러 가지 펀드를 운영해 봤는데 박 대표가 오늘 금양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매집해서 수익을 내고 오는 펀드가 있습니다. 이 펀드에 대한 얘기도 하면서 그들의 신호와 패턴, 매수 매도 전략, 대응 전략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얘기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 금양 같은 종목은 다른 종목이랑 다릅니다. 온갖 악재가 다 나온 종목이고 주가가 계속 급락한 종목입니다. 어떻게 대응해드리냐? 여러분 혹시 vulture 펀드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vulture는 들어보셨죠? 쓰레기, 고기 같은 거, 짐승들이 남겨한 고기를 먹는 청소 동물입니다. Vulture, 독수리라고 그러죠. 부실한 기업들 저가에 사서 팔고 나오는 이런 펀드입니다. 구조조정이라든지 아니면 온갖 악재가 다 나와서 망가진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건드려서 수익을 내고 오는 펀드가 있습니다. Vulture 펀드. 박 대표도 펀드 매니저 시절에 이걸 운영해 봤습니다. 금양 같은 종목들이나 뭐 최근에 시끄러웠던 삼부토건 이런 종목들 있죠. 온갖 악재 다 나오고 무슨 구조조정 얘기 나오고 뭐 예를 들어서 법정 관리가 안 되더라, 회생 절차 들어간대더라, 악재란 악재는 다 나온 종목들, 코너에 몰린 종목들만 매수해서 챙기고 나오는 펀드가 있습니다. 이런 걸 vulture 펀드라 그래요. 제가 운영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얘네들이 지금 들어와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얘네들도 일정한 신호와 패턴이 있습니다. 처음에 물량을 매집하다가 저가로 매집하겠죠. 상향 매집으로 바뀌면 그때부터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출구 전략이 가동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런 내용 들어보셨을지 못했을 겁니다. 아마 박 대표가 제가 운영하면서 쌓였던 노하우, 커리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승률을 최대한 팔 대 이, 칠 대 삼 정도까지 높이려고 합니다. 제가 백 퍼센트라고 장담 못합니다. 세력한테 이어서 백 번 다 이긴다? 이건 거짓말이죠. Vulture 펀드의 특징, 이거에 따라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금양 최근에 이백억 패시브 이탈, 코스피 이백 퇴출됐죠.
편입될 때는 돈이 들어오고 퇴출되면 돈이 나갑니다. 거기다가 최대주주 주담보 리스크까지 발생했습니다. 악재란 악재는 다 나오고 있어요. 금양. 특히 최대주주 주담보 리스크, 반대 매매가 나가게 됩니다. 반대 매매 굉장히 고통스럽죠. 저도 뭐 증권사 있으면서 이런 반대 매매 통보 같은 거 많이 해봤는데 특히 아이엠에프 때 주식이 싹 팔리고 남는 게 없어요. 오히려 마이너스가 찍힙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찍히고 그럽니다. 제가 이런 걸 경험해봤거든요. 어떤 계좌가 주식을 팔았더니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이 찍혔습니다. 지금도 그 계좌명을 잊지 않는데 제가 뭐 영상이니까 이건 공개 안 하고 문모모 계좌입니다. 이 계좌가 차명 계좌였습니다, 여러분. 신용으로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데 그 종목이 부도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담보 설정한 종목이 부도가 나와버린 겁니다. 주식 싹 반대 매매 나가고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이 챙겼습니다. 무담보 매수, 매수 채권이 발생한 거죠. 무담보 매수 채권. 저 사표 쓰고 나갈 준비 했었습니다. 근데 어, 다행히 어떤 분이 오셔갖고 딱 한 장으로 수표를 끊어와서 이 돈을 메꿔줬어요. 제가 그래서 기사회생하고 오랫동안 증권사 생활을 했었는데 물론 운용사라도 가고 바로 이런 겁니다. 최대주주 마진콜, 반대매매. 이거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러분. 반대매매 나가면. 근데 벌처 펀드 있죠? 얘네들 이것까지 노립니다. 이 물량까지 담은 다음에 땡길 겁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게 주담보 리스크예요, 여러분. 최대주주의 물량을 털어먹은 다음에 땡긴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신호와 패턴이라는 게 단순히 여러분 차트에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뉴스나 이슈 여기에도 세력들의 전략이 들어가 있어요. 주담보 리스크 터지면 큽니다, 이거. 그 다음에 관리 종목 지정이 됐다. 유상증자 철회했다. 악재란 악재는 다 나왔습니다, 여러분. 온갖 악재가 겹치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벌처 펀드는 이걸 노립니다, 여러분. 개인의 심리가 최악으로 치닫는 거죠. 개인의 심리가 어떻게 적용되냐면 피어와 포모입니다, 여러분. 포모는 따라가 사는 거죠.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호재가 나오는 것 같아. 피어는 뭡니까? 지금 같은 국면이죠. 이거 망하는 거 아닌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 상폐되는 거 아닌가? 벌처 펀드는 이런 걸 이용합니다. 스토어닷과 초고속 원형 배터리 개발하겠다. 또 이렇게 호재를 띄웠습니다. 왜 이렇게 악재와 호재를 번갈아 띄울까요? 벌처 펀드 친구들의 전략입니다. 제가 그랬죠. 피어와 뭐라고요? 포모. 이걸 반복적으로 하면서 물량을 다 털어먹는다는 얘기입니다. 금양, 기술력으로 정면 돌파하겠다. 유강제 앞으로 원통형 하겠다. 뻔한 얘기긴 한데 계속 이런 식으로 얘기를 띄웁니다. 주가 급락할 때. 사실 이것도 다 말만 그렇지 속내는 별로 없는 거죠. 근데 이런 뉴스 기사에도 주가는 움직입니다. 세력들 이런 걸 이용한다는 얘기죠. 세력들이 이런 재료들을 이용해서 피어와 포모가 반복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다 털어내게 됩니다. 아무튼 금양 온갖 악재란 악재는 다 나왔다는 거. 그죠? 그동안 잘 버텼었는데 먼저 코스피 이백에 퇴출됐죠. 이거는 패시브 자금이 이탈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 종목까지 지정이 됐어요. 최악입니다. 그리고 유상까지 철회했죠. 문제가 심각합니다. 신뢰성을 잃게 되죠. 세 번째, 스토어닷.
이스라엘 기업이죠. 합작. 글쎄요. 호재가 나온 거죠. 네 번째, 유광지가 기술력으로 승부하겠다. 원통형 배터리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매집하는 세력들, 이 벌처 펀드들 어떤 전략을 쓸까요? 전략이 중요합니다. 주봉, 월봉. 얘네들 언제부터 매집한 거죠, 여러분? 여기 밑에 보시면은 악재, 악재가 나서 망가지기 시작했을 때 이때부터입니다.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금양에 이차전지 섹터가 안 좋아지고 온갖 악재가 나오면서 이 년의 매집 기간 동안 매집을 했는데 별로 땡기지도 못했습니다. 이제 땡기겠죠. 가장 마지막까지 나왔잖아요. 관리 종목 지정. 잘못하면 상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이거 잘못되면. 벌처펀드의 전략, 신호 패턴 중요합니다, 여러분. 박 대표가 리포트나 텔레그램 통해서 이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바쁘셔서 보지 못하는 분들, 시급한 분들 배너 있는 번호로 금양이라 보내주시면 박 대표가 실시간 신호와 패턴을 파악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들의 매집이 상향 매집으로 바뀌는 순간, 그리고 하향 매집, 저가 매집, 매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수 매도 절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알람 설정 꼭 해놓으시고요. 이 친구 같은 국면에서 여러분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이라도 나올 수 있어요. 문자 금양이라 보내주시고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벌처펀드 세력들의 신호와 패턴이 바뀌는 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양 보시면은요, 주봉상에서 나타나죠. 이미 여기서 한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쭉 하락했죠. 이게 뭐 가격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이십만 원까지 갔던 주식이 만 천 원까지 어마어마하게 빠졌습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근데 세력들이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테마주 종목들 여러분, 최고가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잖아요. 그러면 매집이 시작됩니다. 이때 얘네들이 들어온 거죠. 벌처 펀드가. 얘네들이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악재가 노출된 다음에 이차전지 섹터 안 좋습니다. 그죠? 거기다가 관리 종목 지정되고 코스피 이백에 퇴출까지 됐습니다. 악재는 악재는 다 나왔어요. 근데 매집이 시작됐다. 챙기고 나가려고 벌처 펀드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얘네들의 매집 전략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매집한 다음에 주가 땡기겠죠. 월봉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급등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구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매집 기간이 꽤 됩니다. 얘네들. 이렇게 짧게 봐도 벌처 펀드가 매집한 기간 앞에 거 빼고 이 년의 매집 기간 동안 땡겼습니다. 이 정도면요, 한 배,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아홉 배, 열한 배 이렇게 홀수로 땡깁니다. 최소한 열한 배 이상 상승이에요. 이제 막바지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친구들의 저가 매집이 끝나가는 단계에서 상향 매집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저가 매집 단계에 들어갈 필요 없어요. 계속 흔들 거기 때문에 이 중간쯤에 들어가면 됩니다. 박 대표가 신호와 패턴을 파악해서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금양 여러분 보시면은 최근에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죠. 밑에서. 밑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습니다. 벌처 펀드 얘네들 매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량만 다 받아먹고 있는 거죠. 이렇게 저가 매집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떨어지는 매물을 다 받아먹고 있어요. 이러다가 매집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상향 매집으로 바뀝니다. 그때 들어가시면 돼요. 신호와 패턴을 파악해서 박 대표가 전략 알려드린다고 그랬죠. 대응 전략 자료도 준비했습니다. 금양, 벌처 펀드 출구 전략 대응 전략입니다. 매집했기 때문에 얘네 분명히 팔고 나옵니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금양 R로 보내시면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얘들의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방법, 그 다음에 매집 전략, 매도 전략 포함되어 있습니다. 박 대표가 펀드 매니저 하면서 저도 벌처 펀드 한번 운영해 봤거든요. 지금은 조용히 매집해서 매집하는 단계입니다. 이러다가 어느 순간 바뀌어요. 상향 매집으로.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신호와 패턴을 넣어놨고 매도할 때도 비슷합니다. 순간적으로 팔게 됩니다. 그때 미리 파악해야 돼요. 금양 R로 보내시면 전략자료 보내드리고요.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면서 실시간 대응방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금양 실시간 대응하는 텔레그램방, 속보나 이슈, 차트 분석, 매매 사인 드리는 방인데 박 대표가 직접 진행하는 방입니다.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경험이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박 대표가 실시간 대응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삼백 명 한정이니까 서둘러 주시고요. 문자, 문자 경험으로 보내주시면 박 대표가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시켜드립니다. 최근에 국장 여러분 아시다시피 조금씩 올라오죠. 어쨌든 간에 악재에 대한 내성이 생기면서 빠르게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순환매에 대응한 단타방을 제가 시작하려고 그러는데요. 문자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여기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일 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종목은 세 개에서 네 개 나갈 예정이니까 금양으로 손실 보신 분들 박 대표가 단타 급등도 드리니까 일 번 누르고 단타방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타방 텔레그램 말고 리포트 말고 제가 추가적인 서비스를 위해서 설문조사하는 게 있는데요. 영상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접속 링크가 뜹니다. 나오죠? 여기서 설문조사 무료 혜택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자료조사나 기업 탐방 비용이 들어가는 보고서나 리포트, 아니면 종목 발굴 관련해서 단타 스윙 중장기 다 신청해 주시고 연락처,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서비스, 비용이 들어가는 유료 서비스를 무료로 전환시켜 드립니다. 집계가 많이 될수록 선호도가 높을수록 빨리 전환이 되니까 영상 보시고 일 분 정도 해주시면 돼요. 영상의 더보기, 접속 링크, 자료로 조사나 기업 탐방 관련해서 리포트 보고서, 그 다음에 종목 발굴, 단타 스윙 중장기 다 적어주시고 연락처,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비용에 상관없이 선호도가 높은 것부터 무료 전환이 빨라지니까 영상 보시고 일 분 정도만 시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 혜택이 늘어날 거니까 설문조사 해주시고요. 금양 아무튼 굉장히 주, 지금 급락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리가, 투자 심리가 얼어붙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세력들이 근데 그거 이용한다 그랬죠. 금양이라 보내시면 신호와 패턴이 뜨는 순간 타점 신호 드립니다. 두 번째, 금양 R로 보내시면 리포트가 나갑니다. 벌처펀드의 전략 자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자 경험 실시간 대응 텔레그램 방 삼백 명 입장 가능한 무료방이고 일 번은 단타 급등주 드리는 방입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여러분 벌처펀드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이 벌처펀드 여러분 정말 뭐라 그래야 되죠? 약간 이런 험한 말을 써서 좀 그런데 약간 쓰레기 같은 주식들, 진짜 시장에서 완전히 잊혀진 주식들, 온갖 악재가 다 나온 주식들, 법정관리, 뭐 상장 폐지 예고, 그 다음에 뭐 회계 적정이나 비적정 나온 것들 있죠. 한정이나 아니면 부실기업, 적자 연속되는 기업들, 진짜 무슨 횡령한 기업들, 이런 기업들만 얘네들이 다룹니다. 저도 해봐서 알아요. 근데 이거를 저가에 사서 팔고 나옵니다. 어떤 식으로든 간에. 그러니까 얘네들의 전략을 알아야 돼요. 증권 바닥에서 굉장히 고수들입니다. 최상위 포식자들이에요. 이거는 신호와 패턴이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이랑 달라요. 어떻게 매집을 해서 저가에 담아서 올린 다음에 팔고 나오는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제가 리포트 안에 이런 내용을 모두 담아놨고 텔레그램 방 실시간 대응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리포트나 텔레그램까지 시간이 안 된다, 너무 바쁘다, 힘들다, 당장 타점 신호만 줬으면 좋겠다, 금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신호와 패턴이 뜨는 순간 벌처 펀드들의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매수 매도 언제 팔고 나가서 언제 사, 사야 되고 이런 것들 알람 설정 꼭 해놓으시고요. 제가 리얼타임으로 보냈는데 못 보시면 끝입니다. 그죠? 굉장히 지금 긴박한 순간 아닙니까? 금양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신호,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 여러분 금양이 많이 빠지니까 이거 단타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얘네들 진짜 무서운 애들입니다. 벌처 펀드 애들. 보통 펀드하고 달라요. 사모펀드나 헤지펀드랑. 이 물량 싹 털어먹습니다. 완전히 털어먹고 올리게 돼 있어요. 단타는 따로 드리니까 일 번으로 들어오시고 금양은 박 대표 전략에 따라 얘네들 전략, 벌처펀드의 전략을 알아야 됩니다. 공모펀드나 사모펀드랑 다릅니다. 얘네들. 쓰레기 기업을 인수해서 보석으로 만들어 놓고 팔아먹고 나갑니다. 따라 들어갔다가 다 털리게 돼 있어요. 개인들의 심리가 뭐라고요? 피어와 포모라 그랬습니다.
포모는 따라 사는 거고 피어는 쫓아가 파는 거죠. 어느 국면일까요 지금? 피어에 가깝습니다. 세력들은 이거를 이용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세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잘 들으세요. 밑으로 확실하게 더 뺐다가 올리는 경우, 확실하게 텁니다. 아니면 급등을 시키는 경우, 하락갭을 메꾸기 위해서, 아니면 횡보하는 경우, 각각의 시나리오, 대응 전략 완벽하게 준비해놨습니다. 제가 운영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알아요. 리포트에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텔레그램 방 실시간 대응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손실 보신 분들이 많잖아요. 금양 때문에 단타 급등주 드립니다. 짧게 짧게 수익 챙기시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 리포트나 텔레그램 볼 시간이 없다. 문자 금양 알람 설정해서 보내시면 박 대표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최근에 나온 이슈 중에 가장 안 좋은 이슈가 관리 종목도 있지만 여러분 뭐가 있었습니까? 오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슈, 최대주주 주담보 리스크입니다. 이거 여러분 터지면 어떻게 됩니까? 반대 매매가 나갑니다. 이 반대 매매 나갈 때 여기가 여러분 최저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마지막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이거 봤잖아요. 물량, 반대 매매 물량, 그 다음에 급등입니다. 제가 운영해봐서 알아요. 개인들의 심리가 최대화됩니다. 최대 주주가 담보대출을 받았는데 이게 반대매매 나간다? 공포가 극대화되겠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신호와 패턴을 확실하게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만만한 상대들이 아닙니다. 벌처 펀드 여러분. 제가 오늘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내용은 어디서도 못 드셨을 겁니다. 제가 펀드 매니저 생활 십수 년 이상 하면서 가장 다루기가 어려웠던 펀드가 벌처 펀드입니다. 다른 종목들은 그냥 우량주 사놓고 기다리면 됩니다. 근데 이건 아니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온갖 악재가 다 나온 종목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수익은 낼 수 있습니다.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오늘도 급락했다 반등 나오죠. 제가 보기엔요, 타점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급등 급락을 반복시키면서 물량을 털어낼 겁니다. 얘네들이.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리포트 텔레그램 챙기시고 단타로 따라 수익 챙기시고요. 금양 손실 많이 보셨으니까 박 대표의 대응 전략에 따라 대응하시면 됩니다. 너무나 바쁘셔서 도저히 이거 대응 리포트를 볼 시간이 없다. 금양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알람 설정 꼭 해놓으시고요. 제가 신호 드릴게요. 매수매도. 영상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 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